여러분, 큰일 날 뻔했어요. 제 친구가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콜레스테롤은 깨끗하다는데 혈관 나이가 70대로 나왔다는 거예요. 정말 배신감마저 들었다니까요. 고기도 줄이고 짜게 먹지도 않았는데 대체 왜 우리가 알던 상식이 다 틀렸던 걸까요? 그래서 제가 미친 듯이 파헤쳐봤습니다. 그랬더니 진짜 범인은 따로 있었습니다. 바로 우리 몸속의 만성염증. 이 녀석은 통증도 증상도 없이 아주 조용히 우리 혈관벽에 상처를 내고 불을 지르는 방화범이었어요. 그리고 이 불길이 바로 심근경색, 뇌졸중을 부르는 겁니다. 콜레스테롤은 그 불난 집에 기름을 붓는 공범일 뿐이었고요. 그렇다면 내 몸속에 이 무서운 불씨가 있는지 없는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? 정답은 여러분이 받은 건강검진 결과표 안에 숨어 있습니다. 내 혈관에 불이 났는지 확인하는 이 비밀의 숫자, 그리고 그 불을 끄는 방법까지. 더 늦기 전에 지금 바로 본 영상에서 확인하세요.